안녕하세요. 코이디자인의 고실장.
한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좀 빡빡빡빡빡 흔드세요. <laughs> 저희가 오늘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아파트 43평형 아파트 인테리어 현장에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바짝 시켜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럼 저희 여기부터 한번 좀 봐보실까요? 여기는 특히 제가 이제 또 디자인한 <laughs> 곳이라 사실 우리 둘이 같이 설계를 했지만 또 각자가 디자인한 곳이 조금씩 달라요. 이제 자, 말씀을 해주세요.
자, 이거는 어떻게 <laughs> 아, 이거 일의 공간 무슨 뜻이죠?
끝까지. <laughs> 괜찮다 말씀을 해주셔야지. <laughs> 예, 이레라는 뜻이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뭐 이런 뜻인데 이게 좀 일화가 있어요. 여기 처음 집을 왔을 때 아드님 생일로 비밀번호가 되어 있었대요. 초창기 비밀번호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름을 생각하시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저희가 또 요 마크는 저 깨알같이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철 근데 되게 이쁜 것 같아. 이거 철 뭐야 이건?
구로판이라고 하는 철이야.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여기다 페인트 칠하면 되게 좀 뭔가 인위적이잖아. 그래서 사실은 바랜 듯한 느낌으로 낡았다는 표현보다는 한옥이 오래됐다는 표현 쓰잖아.
그렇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약간 한옥적인 <laughs> 느낌을 줬어.
한옥의 처마 같은 것을 좀 모티브로 삼아가지고 디자인을 한 거잖아. 여기 바닥 타일이 굉장히 특이해.
이거 너랑 나랑 많이 얘기했잖아. 너는 그냥 이거 사각 타일 깔자, 깔끔하게 가자.
그렇지, 저희
나는 이거 아니다, 돌담길로 한번 느낌을 내보자. 근데 어때?
그렇지.
지저분해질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해. 이제 그 생각이 들어. 오히려 때가 타면서 더 자연스러워지고 예뻐지지 않겠냐. 여기가 이제 쭉 현관까지 이어지는데 이 길이 약간 좀 우리 덕수궁 돌담길 같은 데 가보면 약간 그 느낌 있잖아. 돌담길 지나서 한옥으로 들어가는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돌담길. 여기서부터 이 집의 컨셉을 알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가자.
이 집의 컨셉은
모던과 한옥의 조합. 우리가 예전에 포스트 모더니즘에서 제가 착안을 했는데요. 근대화되는 시점에 옛 것과 같이 근대화가 물린 어떤 그런 디자인의 시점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라고 하는데, 한국적인 오래된 것과 현대 모던한 것이 같이 합쳐지면 어떨까 합쳐놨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요. 그래서 저희 진짜 자랑하고 싶네요. 빨리 자랑합시다. 빨리 자랑합시다. 와, 근데 진짜
이쪽에 내가 좀 신경을 써봤는데 이 현관장 밑에 쪽에 행위형 부분에다가 이렇게 스텐으로 헤어라인을 만들어서 플랜테리어를 좀 꾸며봤어. 여기 보면은 이끼도 이제 생화랑 조화가 같이 섞여 있어.
이거 다 생화 아니야?
아니야, 이 조화랑 생화가 섞여 있어. 그래서 이 생화만으로 있으면 너무 관리가 어려우시니까 좀 생화를 좀 최대한 줄여가지고 이게 만들어봤고, 어떻게 보면은 네가 돌담길을 만들었다고 하면 그 옆쪽에 오솔밭을 만들었다고 보면 될 것 같아.
나는 이제 이 집으로 들어가는 데를 최대한 이제 숲 속을 지나가는 느낌으로 만들고 싶었다.
근데 철은 일부러 대는 거야?
철 같은 경우에는 마감재로서 이 톤앤매너를 최대한 현관장이랑 맞추고 싶어가지고 이 스텐을 넣었지.
마감이야, 마감?
그래서 우드 소재보다는 이 색상이 좀 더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놓고, 요게 어떻게 보면은 화분 같은 효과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오솔밭이지만 화분에 받쳐져 있는 오솔밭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경계가 없으면 좀 이상할 것 같긴 해. 좀 관리가 안 될 것 같긴 해.
그렇지. 마감에서도 이 철이 더 단단하기 때문에 이제 관리하기도 좀 더 쉬울 수 있고, 그래서 이쪽에는 이제 스텐으로 좀 넣었다. 이렇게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색깔 되게 예쁜 것 같긴 하네.
질감이랑 색이 너무 이쁜데 디자인 의도가 좀 있는 거야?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사안이 있긴 했지. 근데 사실 여기는 이제 한옥의 재해석. 그래서 한옥을 좀 모던하게 풀어보자.
한옥에 대해서.
약간 이런 게 좀 컸지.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것도 한옥적인 느낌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고, 이게 travertine chiaro라는 거거든. 그리스 공중 목욕탕 같은 데 가면 <laughs> 많이 있을 법한 그런 돌이긴 한데, 근데 사실 이 느낌 자체가 플랜테리어? 화원하는 데서 되게 많이 써.
그래가지고 요렇게 화분을 좀 배치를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실질적으로. 사실 의도는 했지. 이게 아무래도 좀 잘 어울렸으면 좋겠다. 왜냐면 아파트다 보니까 한옥의 그 중정이나 마당에 있는 뭐 식물들, 하늘 이런 거 끌고 들어올 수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그 안에서의 어떤 플랜테리어적인 요소를 좀 살리는 방법밖에는 없는 거지.
그러면 이제 뭐 클라이언트가 좀 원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
수납이 많았으면 좋겠다가 뭐 누구나 다 <laughs> 그거 원하지 않니?
그렇지, 아무래도.
너도 계속 하면서 알잖아. 수납 많이 넣어주세요. 이거 기본적으로 첫 번째 들어가는 거. 그래서 수납이 보면은 되게 많아. 근데 또 클라이언트 분께서 되게 조금 숙제를 주셨던 게, 수납은 많은데 티가 안 났으면 좋겠다.
아, 그래가지고 저 하나의 벽체처럼 보이는 것 같아. 지금 이 면도 보면 아까 깜짝 놀랐잖아. 도어더라고 여기가.
사실 알고 있었잖아.
알고 있었지만 <laughs> 자, 한 번 더 설명을 하자는 거지. 자, 이쪽을 보시면은 하나의 벽면처럼 보이지만 도어를 열어서 안쪽으로 매입을 할 수 있는 히든 키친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와인 셀러도 이렇게 매입을 할 수가 있고요.
홈카페 같은 거네. 닫아놓으면 약간 모던한 느낌, 열면은 홈카페 느낌.
닫으면 다시 또 하나의 벽면처럼 보이고요. 이 옆쪽으로도 키 큰 장을 구성해서 수납력을 굉장히 높였습니다.
이거 보면 나는 이런 생각을 해. 이게 진짜 음식이 깊숙이 들어가 있으면 장만 깊지 막 꺼내기가 힘들지 않아? 그런 생각, 그런 거 경험 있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이렇게 인출식으로 되면 되게 편한 것 같아. 이렇게 뒤에 있는 것도 꺼내고 뭐가 있는지도 알고.
이게 어차피 선반이 될 거였으면은 이렇게 하드웨어를 구성해 가지고 수납력을 높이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 자, 이제 뒤쪽 공간도 설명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이쪽이 사실은 이 색을 맞추려고 우리가 진짜 고생했잖아. 이 필름도 엄청 고생했잖아.
아시는지 모르시겠지만 이 가구 색상하고 똑같은 필름이잖아.
맞아, 맞아.
이거 저희 시공하는데 굉장히 고생 많이 했거든, 우리가.
아니 그거는 구독자한테 얘기해 주시는 거니까 존댓말 하시면서 이쪽 보시고 얘기해 주세요.
굉장히 <laughs> 저희가 굉장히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런 거는.
이 필름이랑 여기 필름을 맞추려고 고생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숨은 히든 도어 느낌이고요. 열면은 냉장고실이 짜잔 하고 있어요.
클라이언트가 냉장고를 굉장히 많이 좀 수납하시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 의도를 좀 숨기고 싶어서.
맞습니다. 냉장고가 진짜 요즘 예쁘게 나오긴 하는데요. 또 이렇게 너무 나와 있으면은 실제 수납력이 떨어지는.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희 코이 디자인에서 삼각동선은 저희는 항상 고려를 하거든요. 냉장고에서 꺼내서 씻어서 조리해서 나가는 과정까지. 보시면 원래는 여기가 수전이었어요. 싱크 볼, 그리고 이쪽이 쿡탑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냉장고가 이쪽에 있는데 쿡탑이 여기 있다, 그럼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 삼각동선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납이 또 되게 많아요. 뭐가 많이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여기도 막 이렇게 이쪽도 수납. 어우, 뭐가 되게 많으시네.
수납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와, 여기도 보시면 깨알같이 수납을 이렇게 넣었어요.
옆쪽으로도.
예, 깨알 같은 수납. 약이라든지 잼 이런 거 막 빨리빨리 꺼내서 드실 수 있는 거.
이야, 이거. <laughs>
그리고 이쪽에 이제 불이 들어와요. 보면은 이게 꺼지기도 하는데 이렇게 꺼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는 와인잔 거는 그거를 저희가 설치해드릴 예정이에요.
전체적으로 수납이 굉장히 많은 공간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좋긴 좋다. 아, 진짜 잠 온다, 잠 와.
아니, 빌리브로에서 오대산 갔다 오더니 진짜 만들었네.
진짜 만들어보고 싶긴 했고 제안을 드렸지. 그래서 이제 툇마루 느낌이랑 뭐 대청마루 느낌 이런 것들 좀 보여드렸지. 툇마루에 앉아있으면 안에 있는데 밖에 있는 것 같고, 밖에 있는데 안에 있는 것 같잖아. 근데 약간 그 느낌을 안에서 느끼면 어떨까 싶었지. 만들어 봤는데 너무 좋아하셨어.
너무 편하네.
이게 너무 좋아. 나 이거 원목 가니까 진짜 대청마루 같아. 근데 진짜 이 걸타는 느낌도 되게 좋아.
기둥도 오브제로 느낌이 괜찮은 것 같고, 옆쪽에 있는 것도 이 조명이 오히려 저렇게 모던한 느낌이 일반적으로 심심한 느낌의 한옥은 아닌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고.
그냥 의도가 딱 그거였으니까. 근데 의도대로 되게 잘 나왔어. 그리고 고재 느낌이 되게 좋지 않니? 난 되게 걱정했던 게 고재 느낌이 되게 내추럴하니까 뒤에 필름이 되게 내추럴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필름이잖아. 그래서 이거 위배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 그 이유는 뭐냐? 우리가 미친 듯이 비교를 해봤잖아.
정말 비교를 많이 해봤는데 결과물이 이렇게 잘 나왔을 때 더 만족감이 큰 것 같아요. 우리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디테일을 한번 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 집의 특징이 있어. 커튼을 열고 시작해보자.
이 바깥에가 view가 되게 예쁘더라고, 생각보다. 이렇게 해놓으면 view가 되게 예뻐. 여기가 또 garden view거든. 약간 나무들이 딱 눈높이에서 보여. 그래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부분들이. 그리고 위에도 보면 이 나온, 평상에 나온 면과 요 위에를 일치시켰어, 맞췄어. 별도의 섹션처럼 보이게 만드는 게 의도였어. 그래서 우리 집에 있는 느낌이 아니고 별도의 다른 어떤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구상한 거지.
요 기둥이 보면은 이 툇마루 위쪽으로도 쭉 내려와가지고 이 밑에 주춧돌 요런 것들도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아.
뛰어나. 맞아. 저게 근데 진짜 돌이 아니잖아.
요게 경량기포 조각이라는 건데 그거를 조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런 이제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의 주춧돌을 저희가 만들 수 있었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네가 좋아하는 <laughs> 느낌의, 예.
그죠? 지금 발렌포그 제품, 영림의 이제 발페인트를 따라할 수 있는 필름 소재도 충분히 구현이 가능한 제품이다.
영림의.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게 더 필름이 괜찮은 것 같은 게, 페인트는 물론 덧칠한다고는 하지만 우리도 알지만 티가 조금 나잖아.
그렇지.
필름은 이거 한 폭만 갈면 되거든. 그러니까 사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되게 좋지 않냐.
그래도 또 주거 공간에서는 상업 공간이랑 다른 공간이다 보니까 그 칠하는 거에 대한 그 묻어나옴에 대한 것들이 아직은 사람들한테 인식이 좋지는 않다 보니까 필름으로서 이렇게 더 따뜻한 느낌을 내줄 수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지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보면은 여긴 또 제가 디자인을 좀 해봤는데요. 이것 때문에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 여기가 그리고 스크린을 이제 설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 숨어 있다가 딱 내려오고 커튼 딱 닫히고. 진짜 난 이게 제일 부러웠어, 이 집에서. 내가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 이게 제일 부러웠고. 그리고 요 라인도 맞춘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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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도 요 라인이 거의 맞거든요. 그래서 실제 요거 나온 폭도 계산을 한 거예요, 다. 그게 진짜 설계상으로 진짜 머리가 많이 힘들었던.
저희는 그런 게 제일 힘들죠.
우선 요게 그리고 아사 원단 와사로 돼 있잖아. 펜 말고 아사잖아.
그렇지.
아사라고 하는 게 이제는 자동차 사이드 미러 소재. 그리고 전체적인 가구들 웬만한 것들은 요 색깔 나는 것 다 배치가 된 겁니다.
아무래도 비용도 생각을 해야 하다 보니까.
근데 비용보다도 되게 이게 자체가 황변 현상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요. 굉장히 좋은 어떤 소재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공간은 서재입니다.
책이 진짜 많으시네요.
그렇게 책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이런 책장을 좀 만들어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중요한데, 내가 이거 디자인 제가 했습니다. <laughs> 제가요. <laughs> 보시면 이렇게 빠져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요거는 목공해서 짜고요. 요거는 영림이라는 곳에서 가구를 맞췄어요. 그래갖고 필름을 영림에서 요 필름제를 받아서 목공하고 필름을 붙인 다음에 영림이 와서 이걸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어떤가요? 진짜 완전 딱 일체 같지 않아?
저기 보면 조명 같은 것도 굉장히 이쁜 것 같고.
난 여기가 너무 좋은 게 이 고재 느낌이 빛에 이렇게 되니까 너무 좋지 않니? 이게 하나의 큰 기둥처럼 보이고. 사실 이런 요소가 집이 오래돼도 질리지 않거든.
그렇지.
맞잖아. 우리 한옥 살 때 안 질리잖아.
정말 고재가 이 한옥의 소재 표현을 정말 잘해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
구하기도 힘들었다.
자, 여기 보면은 또 이 magnetic board를 넣어가지고 그래도 그 아이가 여기에다가 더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시공을 했잖아.
네, 여기가 그리고 안방이었잖아. 우리 설계할 때 여기까지 안방이었거든요.
그렇지, 맞아.
여기까지 안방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공용부로 저희가 나눠 놓은 거거든요.
안방이 좀 기존에 굉장히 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안방은 조금 더 안락하고 아늑한 공간이 돼야 되는데, 그런 의도에서 조금 더 이렇게 안락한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이쪽 나머지 공간은 공용부 서재로 활용을 할 수 있게
너무 컸어 진짜. 그러니까 맞아 맞아. 와, 근데 여기 풍경이 예술이다. 진짜 이거는 시스템 창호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
풍경을 그대로 담아놓은 것 같아, 액자처럼.
근데 저거를 진짜 저희 코이가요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거예요. 저희 코이는 집을 볼 때 그 밖에 있는 풍경 되게 많이 신경을 써요.
실축할 때 언제나 그 풍경이 있으면 그쪽을 어떻게 살릴까, 이 고민을 제일 먼저 하지.
그러니까 막 저희 진짜 그거 진짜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이 공간도 그래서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창이 있는데 저희 나이가 궁금하시겠지만 저희 초등학교 때 <laughs> 그때 이제는 교실에 있었던 창호 같아요.
교실에 있던. 자, 이렇게 이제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는데 이 디자인적인 요소로서는 굉장히
근데 약간 이거는 불편하게 쓰는 것 같아. 약간 카페 감각 있잖아.
그렇지. 어떻게 보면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시공을 한 거니까 아늑한 공간으로 만든 안방 안쪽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 근데 진짜 침대만 놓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공간 자체가 보면은 되게 조그만데 알뜰알뜰하게 싸놓은 것 같아, 진짜.
맞아. 그리고 요 높이 되게 좋다. 요 높이. 앉아볼래? 앉으면은 요 높이도 완전 좋은데? <gasps> 야, 여기서 이렇게
창 옆으로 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안쪽으로는 또 책장도 있어.
깨알같이.
여기는 근데 밖에서 다 보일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보면 이게 디자인적 요소기는 하지만 또 안방이잖아.
장난쳐? 내가 그걸 그냥 놔뒀겠어? 야, 이렇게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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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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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는 거지.
커튼박스를 그래서 이쪽에 만들어 놨구나.
<laughs> 그치, 안 보이지.
여기 욕실 구조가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 욕실 구조는 우리 사각형이잖아. 여기는 되게 특이하게 이렇게 오각형으로 해가지고.
그래, 여기가 우리가 만든 게 아니야. 기존에 됐었고 욕조가 여기까지 왔어. 여기서부터 저까지 왔잖아. 이렇게 돼갖고 그리고 샤워실이 저기 있고.
그래서 지금 기존에 있던 이 욕조가 여기 왼쪽으로 이동을 한 거고, 여기 누워가지고 이렇게 욕조를 좀 즐기면서 여기 창문도 꽤 여기 있어서 창문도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래. 코이 하면 뭐다? view다.
view를 보면서 목욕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난 요거 내가 하면서 참 예뻐.
수전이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수전이에요.
기와 처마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않아?
그런 데서
그치? 예전에 김백선께서 만든 벼루라는 이제 수전이 있는데 수전이 진짜 진짜 벼루같이 생겼어. 근데 너무 예뻐. 근데 그 느낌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그거랑 비슷한 느낌을 주지 않냐. 한옥적인 느낌도 있고 바로 닿는 부분이니까.
이 집은 조정 욕조로 시공을 해놨어.
아, 또 욕조. 깨알 같은 욕조. 이게 미끄럼 방지 패드 붙여갖고 이렇게 넘어가실 때도 좋아. 이렇게 해서 이거 완전 수영장이다, 수영장. <gasps> 야, 이거 진짜 view를 봐야 되는데. 야, 여러분 봐봐봐. 진짜 예술이다 진짜. 그지 않니?
야, view가 진짜 좋네.
야, 봐봐, 봐봐. 그리고 여기 웃긴 게 여기 빛이 이렇게 가까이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빛이 물에 반사되는 거 보여? 반짝반짝거리지? 응? 여기서 이제 물을 받아놨을 때 튀면은 또 반짝반짝거린다?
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수용해서,
이 느낌이 되게 좋다니까. 이게 진짜 이 느낌이 너무 좋아. 그리고 보면은 여기도 지금 수납장이 있어. 커다란 나무떼기 같이 돼 있는데 실제 열면은 수납이 있어.
수납장이.
수납이.
욕실이 오히려 이렇게 우드색으로 하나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오브제 같은 느낌도 들고 괜찮은 것 같아.
약간 오브제 느낌 들고. 그리고 욕실 우리 맨날 사진 찍으러 가면 알지? 이런 샴푸 막 이런 거 나와 있으면 진짜 지저분하잖아.
그렇지. 엄청 지저분하지.
진짜 꼴보기 싫잖아.
여기 엄청 집어넣으셨네.
화장품이랑 이런 거 다 넣어놨어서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원래는 수건장으로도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쓰시고 계시네.
또 수건 거리할 때는 지금 여러 군데 마련을 해드렸으니까.
진짜 수건 걸 때가 진짜 많거든 여기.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
이번 공간은 클라이언트 분의 어머님의 공간이라고 얘기를 들었어.
맞아. 근데 사실 연세가 있으시다고 해서 또 너무 또 올드한 느낌으로 가는 거 별로거든.
그렇지. 요즘 어머님도 얼마나 젊으신데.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차나 이런 것도 즐기실 수 있게 여기 윈도우 시트.
윈도우 시트를 만들어놨지.
코이 하면 view다.
View다. <laughs> 근데 진짜 view가 여기도 기가 막혀.
이번 현장이 대체적으로 view가 좋아서 그걸 활용하기에 너무 좋았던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고, 클라이언트님이 좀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많이 선호를 하셔가지고 방 안쪽으로는 이 필름 색상이랑 이런 것들도 다 좀 따뜻한 톤으로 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여기 보면은 매트리스 위쪽으로도 보면 여기 책장이라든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침대에 누워서 볼 수 있게 책장 같은 것도 구성을 해놨고, 옆쪽으로는 또 보면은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파티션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 맞은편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TV를 볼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마련을 해서 좀 아늑하게 또 분위기를 맞출 수 있을 것 같고, 막 수납이 지금 몇 개인지를 모르겠어.
맞아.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기역자로 엄청난 형태의 수납장이 있으니까.
내가 봤을 때 경첩만 몇백 개 들어갔어.
그러니까 여기는 수납이 또 엄청나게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거의 집을 밖에 내놓을 짐도 없으실 거야, 내가 봤을 때는.
<laughs> 게다가 여기가 사실 설계를 할 때 TV가 저쪽에 있잖아. 여기에서도 TV가 잘 보이셔야 되고 소파에서도 딱 보실 수 있는 위치를 맞추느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
거기서 고민이 많이 됐겠구나.
근데 막말로 그러니까 다른 분들을 폄훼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이 방에 <laughs> 디테일 하나면은 그냥 일반 아파트 하나, 평범한 디자인 하나 거의 수준의 디테일로 들어간 것 같지 않아?
그렇지. 아무래도 이번 현장에서는 많이 들어갔지.
진짜 많이 들어갔어. 신경 써야 될 거로만 진짜 많이.
이제 일어나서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자고.
아, 그래, 가보자. 저희 클라이언트 분의 이제 자녀분 방에 와봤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
여기는 거의 그 아지트 같은 느낌도 나고, 요즘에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숨을 공간이나 이런 거를 많이 선호를 하잖아.
맞아, 여기는 내가 디자인할 때 실제로는 약간 미니 도서관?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했어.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앉을 수가 있거든. 이렇게 앉아가지고 밖에 경치 보는 거지.
책 꺼내가지고 여기서 이제 읽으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 여기 보면은 요거를 잘 보시면 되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 이렇게 딱 누를 수 있게 해놨고, 또 여기에 숨은 공간이 있어. 보면 여기 책장이 있잖아. 여기 보면 또 수납이 있어. 이렇게 같이 숨어 있어. 그래서 옷 같은 거 가볍게 애가 입고 나갈 수 있는 바로바로 그런 옷들은 여기다 이제 수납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침대가 이렇게 있어. 이 사이즈가 1400이야. 근데 실제로는 매트는 슈퍼 싱글이 들어갔지. 더블로 넣으시면 딱 맞는 거고, 지금처럼 슈퍼 싱글로 넣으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공간이 생긴 거지.
조금 남은.
요런 구조의 침대가 조금 아쉬운 게 뭐냐 하면, 이렇게 있다 보면 <laughs> 일어날 때 이렇게 해서까지 와야 돼. 이렇게 와야 돼. 너무 힘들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다가 이쪽 공간이 있으면은 바로 일어나 가지고 여기서 이제는 이렇게 해서 나갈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지. 또 수납이
여기 보면은 이 옆에 있는 침대 옆에 있는 것도 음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
그걸 알았단 말이야?
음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 콩나물.
맞아. 보면은 여기서 쭉 따라가면 요렇게 해서 음표 모양이야. 여기 클라이언트 분 자녀분이 음악을 되게 좋아해.
음악을 하시는구나.
듣는 것도 피아노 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
그런 거를 좀 형상화해서 디자인으로.
진짜 이거는 되게 고급스러운 형상화지.
여기가 이제 책상이 들어올 공간인 거고,
그치, 그치. 책상에도 콘센트가 있어. 근데 같은 높이 선상에서 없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콘센트를 또 빌트인 콘센트를 설치를 했다. 전체적으로 이 톤도 이 아이보리에서 베이지에 좀 더 진한 톤? 이렇게 넘어가서 따뜻한 느낌도 더 많이 나는 거.
그래서 전체 이제 거실이나 얘기했던 것처럼 아이보리 톤이긴 한데 이쪽 방은 약간 좀 컬러감을 좀 다르게 받고 싶었다.
뒤쪽에 여기도 보면은 또 magnetic board가 들어갔구나.
우리 키보다 크다, 야.
요거는 사실 내가 시공을 했지만 들고 양중을 할 때 굉장히 고생을 했다.
어마어마하게 크다. <laughs>
요거를 한번 꼭 유튜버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아까도 서재 공간에 이런 공간을 마련했지만 여기다가 이제 자석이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뭐 보드마카라든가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아이가 상상력을 키우기에 좋은 공간이다. 그런 데서 이런 크기라든가 이런 거는 또 중요하니까 이렇게 또 크게 해가지고 시공을 해놓으면은 아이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쭉 집을 둘러봤는데요. 보면서 느낀 점들이 있었어요. 그 느낀 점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좀 하고 총평을 하자면 그리고 마무리할게요.
일단은 이 집의 컨셉이 모던 한옥이라는 컨셉을 맞춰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툇마루라든가 이런 것과 합쳐서 벽면은 달페인트 느낌, 좀 최대한 혼합을 하는 느낌으로 모던 한옥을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전체적인 느낌은 굉장히 잘 표현이 됐다고 생각이 들고요. 구성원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든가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라든가 목적성에 맞는 공간을 잘 만들어 놨다 해서 지금 클라이언트 분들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전체적으로 아주 괜찮은 공간이었다. 그리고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코인은 view다.
<laughs> 실질적으로 이 집을 보면서 느낀 점들이 있었어요.
<laughs>
아까 코이는 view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밖을 보면서 변화무쌍하게 바뀌는 어떤 계절이라든지 밖의 날씨, 밖의 소리, 바람의 소리, 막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변화무쌍하게 느껴지는, 그거를 눈으로 깊이 있게 감상할 수 있는 곳이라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낯설다. 우리가 항상 여행을 다니는 이유가 낯설음에 있잖아요. 낯설음을 경험하기 위해 여행을 하는 건데 이 집을 여행에 빗대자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사실은 구독자 여러분들도 집을 보실 때 우리 고 실장님이 view를 많이 좀 보고 하시는 꿀팁을 주셨는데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아파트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밖에 있는 계절감들을 느끼면서 사셨으면 좋겠다. 사실 계절마다 냄새도 다 다르거든요. 색깔도 다 다르듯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조금이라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정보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현장에서 저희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이거 약간 뽀로로 유치, 뭐 또 보고 유치원 같아.
<laughs>
<laughs>